안녕하세요. 달이 참 아름답네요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해나무 출판사에서 펴낸 바버라 스트로치 지음 김미선 옮김의 가장 뛰어난 중년의 뇌입니다. 내가 미쳐가는 걸까? 때로는 하지만 얻는 것이 잃는 것보다 많다. 나는 우리 집 지하실에 서 있다. 무언가를 가지러 계단을 내려왔다. 그런데 무엇을 가지러 왔더라? 주위를 돌아보며 기억해내려고 애를 써본다. 큰 냄비와 프라이팬들을 놓아두는 선반을 뚫어져라 쳐다본다. 파스타 접시였나? 갑자기 머릿속이 완전히 하얗게 된다. 손을 빤히 내려다본다. 손을 충분히 오래 쳐다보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질지도 몰라. 내가 지하실로 내려와서 이 손 안에 넣으려고 한 게 뭐였는지 단서가 그려질 거야. 이거 미치겠네. 계단을 올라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 부엌으로 돌아가 현장을 조사할까? 아이들이 틀린 그림 찾기를 하듯이 뭐가 빠졌는지 알아내는 거야. 틀린 그림을 찾을 때 한 그림을 먼저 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을 보고 처음 그림에서 없어진 게 뭔지 찾아내잖아. 나무에서 가지 하나가 빠졌다거나 남자가 더 이상 모자를 쓰고 있지 않다거나. 위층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다. 그건 우스꽝스러운 짓이다. 다시 선반을 뚫어지게 바라본다. 전구였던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다. 씨알만큼도 눈곱만큼도. 포기하고 위층으로 다시 올라간다. 부엌을 훑는다. 그러자 보인다. 빈 종이 행주거리가. 뒤돌아 지하실 계단을 다시 내려가며 이번에는 되뇌고 또 되낸다. 종이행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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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행주. 아, 중년의 뇌여, 갈 날이 멀지 않았구나. 기억력과 관련하여 최근에 나 자신이 겪은 최악의 사례는 독서 모임에서 읽을 책을 사기 위해 노력했던 때였다. 나는 정말로 노력했다. 인터넷에 접속해서 온라인으로 파울로 코엘료의 연금술사를 신중하게 주문했다. 그런 다음 일주일 뒤 직장에서 짬이 난 순간 생각했다. 아차, 독서 모임 책을 주문해야 하는데 나는 인터넷에 접속해서 신중하게 자판을 눌러 온라인 주문서에 연금술사를 채워 넣었다. 두 번째로.
2, 3일 뒤 공원에서 조깅을 하는데 머릿속에서 아련하게 경계의 종이 울렸다. 아무래도 틀린 책을 주문한 것 같았다. 집에 와서 이메일을 점검했다. 아니나 다를까 독서 모임에서 읽기로 했던 책은 마사쿨리의 기록 보관 담당자였다. 나는 틀린 책을 주문했던 것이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계속 움직여서 기지를 지켜라. 현재까지 밝혀진 것 중 가장 전망 있는 답은 운동이다. 여럿의 치밀한 연구에서 밝힌 바에 의하면 우리가 가진 것들 가운데 뇌를 위한 요술봉에 가장 가까운 것은 운동이다. 운동은 신경가지들과 아기 뉴런들을 구축하는 최고의 건축업자로, 그리고 교육과 더불어 어쩌면 인지적 비축분이라는 정신적 보호막을 제공할 수도 있는 존재로 떠올랐다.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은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이 심장에 좋은 것만큼 뇌에도 좋지 않을까 짐작해왔다. 세포들이 모두 그렇듯이 뇌세포도 산소가 필요하고 혈액이 산소를 퍼뜨리는 능력은 클수록 좋다. 혈류는 피의 흐름이다. 건강한 심장을 위한 조언, 예컨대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통제해서 동맥혈류의 유통을 가능한 빠르게 바라는 등의 조언은 뇌를 위해서도 좋은 것으로 드러난다. 어쩌면 뇌에는 훨씬 더 좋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제 스콧 스몰은 최전선에서 초록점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이 정확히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아내려고 전력 투구하고 있다. 원기왕성하고 수다스러운 46살의 스몰은 자기의 중년 뇌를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는 짧게 테니스를 치는 것을 매우 좋아하고 최근에는 스노보드도 타기 시작했다. 여기서 대답해야 할 문제는 바로 이것이다. 그가 이렇게 몸을 움직인다면 60대나 70대, 심지어 80대에 도달해서까지도 그의 이마엽이 그의 테니스 포핸드만큼 정교하게 유지될까? 생각에 좋은 식품, 항산화제와 염증. 30년 이상 우리 주위를 맴돌던 항산화제와 노화의 이론이 노화하는 뇌에 대한 연구에서 다시 중심 무대에 올랐다는 사실은 흥미롭다.
기본 이론은 이렇다. 뇌세포를 포함한 우리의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산소를 태울 때 자유 라디칼이라 불리는 부산물이 생겨서 떨어진다. 자유 라디칼은 본질적으로 전자 하나를 잃은 분자다. 전자가 없기 때문에 불안정해서 다른 세포들로부터 전자를 빼앗아오고 싶어한다. 빼앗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다른 전자들을 움켜쥐면서 그 과정에서 고의는 아니지만 다른 세포들의 손상을 입힌다. 많은 사람들이 산화 스트레스라 불리는 이러한 손상이 정상 노화의 주범들 가운데 하나라고 믿고 있다. 그러므로 자유라디칼을 가능한 많이 제거한다는 것은 훌륭한 발상인 것처럼 보인다. 우리가 젊을 때는 자유라디칼이 지속적 복구 프로그램을 통해 항산화제 등 다른 분자에 의해 중화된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아직까지 완전히 설명되지 않는 이유로 복구 과정의 효율이 떨어지게 된다. 따라서 항산화제들이 자유라디칼의 무리를 따라잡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뇌세포들이 흠집이 패이거나 베인 채로 남게 된다. 그러더니 2, 3년 전 또 하나의 잠재적 노화 기제가 확인되었다. 바로 염증이다. 염증은 몸에 상처가 나서 백혈구가 복구를 하러 달려들 때 일어난다. 밀려드는 백혈구의 파도는 부수적인 손상을 야기할 수 있다. 불을 끄기 위해 집을 향해 속도를 올리며 부근의 잔디밭을 밟고 달려야 하는 소방차처럼 돕기 위해 달려드는 세포들도 종종 주변의 건강한 세포들에 해를 끼친다. 그리고 만일 뇌나 몸이 약한 수준의 염증을 만성적으로 안고 있는 상태라면 손상은 점점 커질 것이다. 이를 극복할 능력이 없는 세포들은 꼼짝도 못하고 죽어나가기 시작한다. 장기 염증은 심장병부터 알츠하이머병까지 수많은 만성병을 초래할 수 있다.